올해도 잊지 않고 장마가 왔습니다. 자, 6월 마지막 주인데 지난 주말 비가 많이 왔고, 자, 남부지방 기준으로 7월 24일 한 달 정도 장마가 이어진다고 합니다. 자, 어제는 비가 조금밖에 안 왔지만 오늘 무척 습도가 높습니다. 높고 내일까지도 괜찮다가 수요일이 지나고 새벽 1시부터 또 일주일 동안 연속으로 일단 일기예보에는 비가 잡혔습니다. 자, LF 소나타 2014년식 전화가 왔다가 아침에 제가 문자로 상담 전화를 해서 상담을 쭉 해보니까 에바크리닝 문의를 드립니다 하면서, 우리 보통 그 차량의 시리즈는 정말 이게 헷갈립니다. 이게 CVVL 해가지고 보통 엔진의 어떤 grade up된 형식 기준이나 이런 걸 보통 차 뒤에 많이 붙이죠. 옛날 보면 뭐 제가 정비를 20살 때 딱 학원 다녔을 때 뭐죠? MPI, Multi Position Injection, LPI 뭐 이렇게 쭉 가죠. 또 다음에 뭐 CRDI, Common Rail Direction Injection 뭐 이렇게. 그런데 LF 소나타입니다. 소나타가 지금 소나타를 현대에서 생산하지 않겠다 하고 택시 기사들이 반발하니까 택시 회사에서 중국 현지 공장에서 소나타 DH, 그 전에 DN, 소나타 DN7, DN8인가 하여튼 그렇게 합니다. 이 차는 2014년식이고 주행거리는 8만 킬로가 넘었고, 보통 차량의 관리 문제에 있어서 이제 10년 차들을 들어가는 차들을 특징 중에 제가 이렇게 차를 돌아보면 평소 일반적인 주유소 세차, 일반적인 간단한 세차만 하는 차들의 특징이 차 냄새가 이맘때쯤 확 납니다. 그리고 옵션은 통풍 시트에 열선, 그리고 차를 보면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 구조. 보통 제가 상담을 할 때 에어컨 냄새가 납니다, 이렇게 연식이 얼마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차량 바닥에 아니면 차량 내장재에 대한 냄새 때문에도 내기순환무대에서 냄새가 납니다. 자, 올해 이제 조금 국내 master of master detailing shop 하시는 분께서 자료를 계속 수집하고 있습니다. 과연 에어컨 사용이 실내외 모드 중 어디가 적절하게 맞는지 정확하게 내기 순환 모드를 사용해라 하고 얘기하는 에바크리닝 시공업체가 맞는지, 아니면 저처럼 차량의 오염도에 맞게 이 상태로 10년이 된 차가 장마를 지나면서 계속 내기 순환 모드를 사용한다. 에바크리닝을 오늘 시공하지만 이 상태로 물이 흡수되고 차량 실내 위생관리가 안 되면서 내기 순환 모드로 사용한다. 저는 또 반대 입장이거든요. 근데 일부 또 다른 디테일링 샵이나 에바크리닝 시공자는 외기 순환 모드는 절대 사용하지 마라. 외부에서 들어오는 먼지, 뭐 낙엽 이런 게 다 들어온다. 자, 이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정답은 없지만 제 기준으로는 세차위생관리 전문가 입장에서는 차량 안이 깨끗해야 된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차는 뭐가 문제인가? 제가 이 차가 들어오고 여성 고객님께서 남편분이 에어컨 필터 genuine part, 자, 현대 순정 파츠를 이렇게 2주 전에 교체를 했고, 또 산도깨비 냄새가 지금 안에 진해요. 그래서 뭘 했습니까? 했는데 뭘 했다. 냄새가 많이 나는데, 송풍구 안에서 일반적인 차량하고 다른 조금 악취, 이게 꼬랑내로 치면은 좀 이게 이 냄새는 처음인데 하는 냄새가 나요. 자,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과연 에바크리닝만 해서 완전 해결될 것인가? 예, 해결은 됩니다. 왜? 송풍구에서 나오는 냄새 기준으로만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차량 실내 바닥에서 장마 기간이 또 시작되고 길어지면서 에바크리닝하고 상관없는 냄새가 차 안에서 난다 이거죠. 그러면 환기할 시간이 없는 경우의 차들은 당연히 냄새가 차 안에 또 납니다. 이런 부분 알고 계시고, 자, 저는 이 차는 고객님께서 가까이 계시고 제 유튜브 상이나 자료를 보고 에바크리닝을 맡기면 이렇게 관리 안 된 차들은 이 앞에 1열 운전석 보조석 바닥은 근테크 특수 세차 장비를 사용해서 조금 steam deep cleaning 서비스를 해드린다. 이런 부분 아시고 오셨어요. 자, 그리고 저는 항상 에바크리닝 할 때 블랙박스 전원 off하고, 그 다음에 엔진룸으로 가서 메인 배터리를 off합니다. 왜냐하면 차량마다 에바크리닝 하는 시간들이 뭐 다들 데이터가 다르거나 아니면 어떤 프로 에바크리닝 기술자들은 뭐 다 2시간 아니고 1시간 반이면 끝냅니다. 엄청난 뭐 노하우가 있겠죠. 그리고 꾸준한 공정들에 준비되어 있는 것들이 워낙에 철두철미하니까 시간이 끝나는데, 일반적으로 차가 10년이 됐을 때 속 시원하게 어떤 시간 안에 끝나지 않더라. 그건 이제 제 기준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에바크리닝을 진행할 겁니다. 자, 이 차는 2014년식 8만 킬로를 주행했고 운전자분께서 냄새가 나니까 송풍구에 아니면 차 안에 뭔가를 했다. 자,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차의 세차 위생관리 기준으로 볼 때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 차들은 제 데이터상으로 이렇게 차를 보면 압니다. 세차 위생관리가 안 된 차는 나고, 제가 몇몇 쇼츠에도 이렇게 이런 것들을 놔두고 이런 거 사용하지 마세요, 뿌리지 마세요. 왜냐하면 송풍구에서 찝찝한 냄새가 났는데 이런 향을 또 넣으면 이게 냄새가 짬뽕이 됩니다. 그래서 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전히 남아있는 에바크리닝 나도 할 수 있다, DIY 단돈 10,000원으로 할 수 있다, 에바크리닝 시공한테 사기 안 당하는 방법, 운전자가 직접 하는 방법에서 아직도 덕트에 구멍을 내고 거품식으로 쏘아 가지고 한다든지, 아니면 내 차는 10년이 넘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냄새가 안 나더라. 자, 모든 자동차, 모든 운전자의 사용 습관이나 운행 기록들은 다르고 천차만별입니다. 엊그저께 내비게이션 가게 친구 가게에 해피트리 11년이 넘은 나무를 화분갈이 해주는데 택시 운전사가 그냥 업그레이드 하러 와가지고 입을 댑니다. 아, 화분집에 가니까 물을 많이 주지 말라고 하던데, 내가 키우는 화분이랑 다른 집에서 키우는 화분의 조건이 다 다릅니다. 햇빛이 드는 집이 있고 안 드는 집이 있을 거며, 어떤 집은 개업 화분을 그대로 사용하는 화분이 있을 거며, 개업 화분의 40%는 밑바닥이 스티로폼이며 뿌리가 밑에 다 내려가 있으며 1리터를 오늘 주고 내일 줘도 물을 계속 소비하더라. 그리고 내가 키우는 화분은 차분차분히 화분갈이를 규조토를 넣고 중간에 물 빠진 펄라이트를 넣고 마사토를 넣고 좋은 흙과 좋은 배양토를 넣고 정확하게 화분갈이를 했기 때문에 물 주는 양이 적어도 영양분이 좋게 오래 잘 크더라. 다 다릅니다. 차도 마찬가지예요. 자, 고객님께서 비우고 오셨어요. 깨끗하게. 자, 그럼 10년에 8만 킬로, 1년에 8,000킬로, 7,000킬로. 그리고 순정 매트는 버렸고, 자, 보조석은 사용을 별로 안 하기 때문에 벌집 매트가 깨끗합니다. 하지만 운전석은 더럽다. 자, 그지만 근테크 특수세차 장비로 1열, 2열의 지저분함은 없애드리겠다. 나머지 부분은 특수한 세차 디테일링을 하지 않는 이상은 제거되는 게 아닙니다. 가끔 가다가 이렇게 패키지로나 아니면 서비스로 해드리는 거를 착각하셔가지고 이거는 왜 안 해줬어요 하는 분도 계시는데, 자, 그런 부분은 이런 차처럼, 자, 10년 된 가죽 시트, 통풍 시트가 조금 탁해 보인다 할 때는 말 그대로 특별한 세차 위생관리 total steam deep cleaning으로 시트까지 탈거하고 필요한 부분에 있어 가지고 차 안에 이상한 냄새 원인이 될 만한 넓은 면적들의 클리닝을 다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 하면서 10년대 차량인데 에어컨 냄새에 악취가 나서 탈취제를 뿌리고 그래도 해결이 안 돼서 유튜브 검색이나 블로그 검색에서 에바크리닝 전문 시공점을 찾아온 2014년식 소나타 LF. 자, 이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마니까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차 안에 냄새가 나면 원인은 보통 정해져 있지만 내 차의 바닥 위생 상태부터 잘 체크하세요. 그 다음에 에어컨 에바크리닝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